지금 남자들이 뜨는 시대. 그러니까 방탄소년단이 막 불기운이, 불이 얼마나 뜨거워. 뜨거우니까 방탄복 입고 막 다니는 거야. 방탄복. <laughs> 나는 대통령 되면 군대는 한 달만 갑니다. 그 다음에 군대 생활은 모병제야. 이백만 원 이상 주고 뽑았었어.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사진 한 장씩 뽑아왔습니다.
어.
어떤 멤버가 인상이 좋아 보이시는지 한번
한결같이 전부 여자같이 생겼대.
말씀.
이십일 세기는 이렇게 여자같이 생겨야 뜨는 시대. 한결같이 나를 닮아서 안 닮았어. 구독과 공유하면은 재수 좋은 좋은 일이 생길 거야. Right now.
여러분 인터뷰 시작할게요. 목소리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금방 끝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금방 안 한 사람 손 들어봐요. 아이고, 빨리 해야 되겠다.
예, 네, 그러면 총재님 유튜브로 보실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허경영입니다. 궁금한 거 많이 물어보세요. Right now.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총재님이 저번 주에 무거운 주제인 경제에 관해서 아주 쉽고 재밌게 설명해 주셔서 이게 반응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오늘은 좀 다른 주제로 시작을 해볼게요.
음.
요즘 이 한류에 대한 세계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음.
한류 열풍의 중심에는 아시아를 넘어 영국, 프랑스 등에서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몇 가지 질문 올릴게요.
음.
첫 번째로 방탄소년단이 창출하는 경제 효과가 연간 오조 원에 이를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음.
근데 정작 한국 경제는 하락하는 추세인데 이 한류에 대한 세계 관심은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총재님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음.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나 한류 모든 것은 내가 주도하고 있다고 보면 전 세계가 잠시도 한반도에 눈을 떼면 안 되게 돼 있어. 북한의 김정은이를 통해서 남북 핵 문제로 전 세계가 한반도를 주목하게 해놓고 한반도를 모르는 나라가 이제 없잖아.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한국에 대한 홍보야.
예.
한반도에 대한 홍보를 하고 있거든. 옛날에는 한국이 어딘지도 몰랐지만은 우리 경제 어려울 때 리틀 엔젤스라고 있었잖아.
예.
전 세계 다니면서 공연을 했지. 그때 한국을 알리고 태권도 문화가 또 전 세계 우리나라를 알렸어. 그 예술단들이 연예인들이 한국을 알려놓으면 정치인들이 망신을 시켜버려.
연예인들이 한국을 이만큼 위상을 올려놓으면 대한민국 정치꾼들이 대한민국을 그냥 무자비하게 끄집어 내려버리는 거예요. 태권도나 예술가들이 뭐 방탄소년단이든 싸이든 또 리틀 엔젤스든 이런 사람들이 문화를 해가지고 우리나라를 촥 빛내놓으면 정치꾼들이 말이야 맨날 패싸움하고 막 그냥 전 세계에다가 막 부정부패로 대한민국 망신을 팍 시켜버려. 정치는 대한민국을 끄집어 내리고 문화는 대한민국을 올리고 뭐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어요. 그게 지금까지 우리 역사야. 그래서 나는 방탄소년단 같은 이런 우리 또 대장금 같은 우리 영화, 문화 이런 것들이 체육하는 사람이나 스포츠하는 사람이나 뭐 예술가들은 한국을 항상 알려서 세계 한류 문화를 만든 나라가 우리나라 처음이야.
예. 네.
음.
정치 수준도 문화처럼 수준이 높아야 되는데.
아, 그게, 그게 이제, 에, 탄허 스님이라고 있어, 옛날에.
예.
탄허 스님이라고 불교계. 그 스님이 옛날에 네 가지를 예언했어. 한국에 신인이 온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신인이 한국에서 세계를 통일한다. 세 번째, 한국이 왕국이 된다. 그 다음에 종교가 없어진다. 이게 탄허 스님이 종교 지도자로서 그걸 예언했어. 근데 지금 내가 말한 거하고 같아, 안 같아? 내가 나타났잖아. 세계 통일한다고 하잖아. 영적인 에너지 여러분들 주잖아. 예언 적중하잖아. 탄허가 못하던 거야. 어떤 예언가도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 대한민국 사람들 전부 에너지를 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그 세계 통일하려면 강대국의 지도자들 에너지를 다 빼버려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세계 통일할 수 있지. 그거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세계 통일하겠냐. 중국의 오백만 군대를 에너지를 다 빼버려. 미국의 국회의원하고 상원의원들 에너지를 다 빼버려. 그래놓고 휘둘러야지. 그 아무나 가서 해서 되겠어? 그 에너지 조절로 세계 통일한다. 이게. 한국 경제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야. 전 세계가 경제가 호황을 누리고 있는데 우리는 마이너스를 해놨냐. 그 누가 해놨냐? 내가 해놨는 거야. 그렇게 해놔야. 그 지금 정부 보고 뭐라 할 거 없어요. 정부가 잘못하는 거 없어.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안 돼. 이미 내가 용이, 허경영이가 지상에 나타날, 신이 나타나려면은, 대통령이 되려면은 먹구름이 끼어야 돼. 그래야 국민들이 내가 보이지. 맨날 그 국민들은 아무리 배가 고파도 여야만 보이는 거야. 여야만. 여야만 보이면 나라는 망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는 허경영이가 보이려면 어떻게 돼? 배가 고파야 돼. 일 년에 자영업자가 어? 육천 개 생기고 팔천 개가 망해. 계속 망한다. 생기면 생기는 것보다 망하는 게 더 많아.
총재님, 지금 그 유- 우리나라의 가수나 아이돌 그룹이 진짜 한 수백 개가 넘는데 왜 그 중에서도 유독 이 방탄소년단이라는 그룹만 세계를 주도하고 그러는 건지, 혹시 이 방탄소년단이라는 이름에 어떤 좋은 기운이라도 있는 건지 이게 궁금합니다.
음, 아니, 방탄소년단이든 싸이든 지금 이제 이 시대에 우리나라 한류를 만들 때 주로 남성들이 많이 했지. 그 싸이, 방탄소년단, 저 남성들이 지금 하고 있잖아. 여성들이 뭐 소녀시대나 많이 나왔지만은 한류를 이끄는 데는 부족했어. 그것은 우리나라가 지금 불기운이 와 있어. 불기운이 와 있단 말이야. 불은 남자야, 여자야?
남자예요.
남자지.
네.
응?
예.
그래서 지금 남자들이 뜨는 시대. 그러니까 방탄소년단이 막 불기운이, 불이 얼마나 뜨거워. 뜨거우니까 방탄복 입고 막 다니는 거야. 방탄복. <laughs>
총재님, 이번은 재미로 저희가 준비를 해왔는데
뭐지?
저희가 이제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사진 한 장씩 뽑아왔습니다.
어.
총재님께서 한번 봐주시고 총재님께서 보시기에 어떤
어떤 멤버가 인상이 좋아 보이시는지 한번. 예, 이, 예, 이 멤버는 뒤에 지민이라고 써져 있고요.
응, 줘봐.
네, 이 멤버는 제이홉이라는 멤버고요.
여러분 잘 봐. 이 사람들은 한 사람씩 떨어지면 운이 약해.
아, 네.
떨어지면 아무것도 아니야. 모였을 때 이 사람들의 운세가 극대화될 수 있는 상을 가지고 있는 거지.
아,
음, 자 봐, 쭉 펴봐요.
예.
몇 명이야?
총 일곱 명입니다.
일곱 명이지.
아, 그랬어.
다 잘, 잘생겼는데 그 중에서도 예,
한결같이 전부 여자같이 생겼지.
맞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이렇게 여자같이 생겨야 뜨는 시대. 남자가 여자 같아야 좋고, 여자는 남자 같아야 좋고, 이십일 세기는 좀 이렇게 좀 다르죠?
예.
여자같이? 얘도 여자같지 않나?
여자.
한결같이 나를 닮아서 안 닮아서?
약간
<laughs> 한결같이 허경영이 좀 닮아서 안 닮아서?
닮았어요.
이 방탄소년단들이 뭔가 좀 이상하지?
예.
음, 어, 얘들은 우리의 한류가 엄청난 이 뒤에 숨어있는 한류를 일으킬 만한 인재들이 있어. 프로덕션들이. 세계적인 엔터테이너들이 숨어있는 거예요, 뒤에. 얘들이, 엔터들이 뒤에 숨어서 우리나라를 이런 방탄소년단을 만들어가 세계를 흔들 만한 그런 지략가들이 뒤에 있는 거지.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마어마한 자금이 또 투입돼. 자금이 투입돼가지고 또 천재적인 예술가들이, 음악가들이 끼어서 음악을 만들어내. 그건 전 세계인들이 필요로 하는 걸 우리 한민족은 우월한 두뇌를 가지고 있어. 뭐만 만들었다면 세계를 흔들어. 영국의 비틀즈를 능가하는 그런 소년단이잖아.
네.
<laughs> 방탄소년단. 방탄이라는 게 뭐예요? 방탄.
방탄.
하나를 막아낸다.
총, 총을 막는 거예요.
한반도에 올라 날라오는 총탄을 얘들이 다 막아버려.
음.
아,
다 막아버리는 거야. 그리고 한국을 홍보하는 거지.
음.
그 방탄소년단이 나온 다음에 허경영이가 나오겠지. 그래 안 그래?
네.
네.
<laughs> 앞에서 방탄을 해줘야 내가 나타날 거 아니야. <laughs> 뭐 우리가 우스갯소리지만은 방탄소년단이 뜬다는 건 허경영이가 이제 방탄복을 입고 나타날 때가 돼간다 소리야. <laughs> 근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이 자식들을 이렇게 훌륭하게 키우는 재주는 세계에서 한민족을 따라갈 수가 없어. 전재산이 소 팔아가지고 그 아들 공부시켜가지고 그 아들 보고 성공해라. 넌 아빠처럼 이렇게 무지랭이처럼 살지 말고 넌 사람답게 살아라. 이런 민족은 우리 민족밖에 없어. 그걸 팔아가지고 아들 손에 쥐어줄 때 아버지 심정이 어떻겠어? 아버지 빈털터리가 되는 거예요. 아버지는 그냥 이거 완전히 시골에서 이건 사람이 아니야. 살아가는 게 무지랭이처럼 살고 살지언정 아빠 엄마 손은 완전히 이건 노동만 하다가 막 손이 그냥 다 찌그러지고 다 뭉그러지는 그런 입장이지만 니는 공부해서 사람답게 좀 대접받고 살아봐라. 이 우리 민족의 어머니 아버지들의 정신력이 이 방탄소년단을 만들어내는 기술이 노하우가 돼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봐. 그래서 세계에서 우리 민족만큼 교육열이 뜨거운 사람들이 없어. 그래서 얘들의 아버지 어머니는 그런 정말로 소 한 마리 팔아가지고 전재산 가지고 네 서울 가서 공부해봐라. 너 성공해봐라. 이래 해놔니까 막 얘들이 목숨을 걸고 한단 말이야. 다른 외국 사람은 이렇게 열심히 못해요. 우리는 어머니 아버지의 그런 디엔에이를 받은 민족이야. 굉장히 교육열이 뜨거워. 그러니까 그 어머니 아버지의 피눈물이 오늘 우리의 교육을 만들어냈단 말이야. 한류를 만든 거야. 그 한류 뒤에는 그 소를 팔던 아버지, 소를 팔아서 그 어머니의 그 손이 들어있는 거야. 피땀이.
내 피땀 눈물, 내 차가운 숨을.
그렇죠? 그래서 한민족은 떨 수밖에 없어. 한민족은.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 소 파는 돈 가지고 공부한 사람 치고 망한 사람 없어요. 그 아버지의 모습이 눈에 박혀 있으니까. 그 어머니의 그, 그 어머니 손이 다 문지르지도록 일하는 걸 봤잖아. 그러니까 공부를 할 때 일반 사람처럼 하는 게 아니야. 노래를 부를 때 일반 사람하고 달라요. 그래서 우리 한민족은 열정적으로 열심히 하게끔 돼 있어, 구조적으로.
네.
그래서 그런 조상들의 은혜가 방탄소년단을 만들어낸 거야. 당연해. 그러니까 한민족은 세계를 통일할 민족이라는 이 내 말은 틀림없고 내가 반드시 통일해낸다.
예. 선생님, 그 모든 멤버가 뭐 다 잘생기고 이쁘게 생겼는데 총재님께서 보시기에 어떤 멤버가 그 중에서도 잘생겼는지.
응. 음. 이 멤버가 가장 잘생겨서 용상이야.
어,
용상.
이름이 뭐야 얘? 정국이지, 정국.
예.
정국.
음.
바를 정자 나라 국자. <laughs> 정. 이 친구가 약간 좀 얼굴이 좀 특이하지?
예.
예, 이 친구는 용상이야.
아.
아, 용의 눈이.
음.
용의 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여자 같지?
예.
응?
음.
가장 세련적으로 생겼지?
짱.
그럼 이런, 이런 사람하고 비교하면 좀 다르지 않나?
음.
좀 다르지?
예.
다르지? 이런 애들하고 비교하면 좀 다르지 않나?
예.
얘가 얼굴이, 얘 이름이 정국이지?
예.
이름도 정국이네.
예.
어, 이런, 이런 애들은 잘생기지.
야무, 야무지게 예.
귀걸이까지 했지? 그러니까 완전 여자 같아.
예, 여자 같아.
그러니까 미래는 남성상이 이런 여성적인 모습이 주도적으로 주도하게 된다.
음.
이 얼굴들의 특징은 외국 사람들이 볼 때 너무 피부가 좋다는 거예요.
음. 네.
외국 남자들이 피부가 안 좋아요.
예.
근데 한국 사람들이 어쩜 저 청소년들이 저렇게 아름답냐 이거야. 청소년들이 너무 인물이 이제 우리나라 애들 잘생긴 애들은 아주 인물이 좋아요.
예.
어, 알겠죠?
네.
어, 방탄소년단 다 일곱 명 다 인상이 좋은데 그 중에 좋다는 거지 다른 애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네.
예.
방탄소년단 화이팅!
<laughs>
네, 욕하지 마세요. <laughs>
총재님, 이 멤버 중에 이 멤버가
진이라는 멤버인데요.
뭐 이 멤버는
네, 멤버의 맏형인 진이라는 멤버가 내년에 군대 가야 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 얘가 진이가 내년에 군대 가나?
예, 내년에 군대를 가야 되는데
예.
나는 대통령 되면 군대는 한 달만 갑니다. 여자도 가야 되고 남자도 가야 돼.
예, 예.
논산훈련에서 총 쏘는 거 여자도 다 배워야 돼. 그래가 배워가지고 한 달 만에 제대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군대 생활은 모병제야. 이백만 원 이상 주고 뽑았었어. 한 달로 남녀 공이 훈련소 가서 총 쏘는 거, 수류탄 던지는 이런 걸 배워야 돼. 그래 전쟁이 나면 여자들도 할 수 있지.
예.
이렇게 남녀 공이 훈련받고 징병제도는 폐지. 훈련제도만 남아있는 거야. 가서 한 달 훈련받는 거야. 그거는 자기가 좋은 시간을 바꿀 수 있어. 뭐 오라는 때 안 가도 돼. 자기가 좋은 시간에 선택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군대제도 좋아집니까?
네.
좋아지죠? 어, 아주 좋아. 그래서 또 하나, 방탄소년단도 이름이 방탄이듯이 예술인들도 한 달간 훈련은 받아야 돼. 예배는 없는데 예술인도 훈련은 받아야 돼. 아무리 훈장을 받든 뭐 올림픽에 가서 금메달을 따든 한 달 훈련은 누구나 받아야 기본적으로 총을 쏠 수가 있고 자기 방어를 할 수가 있어.
한 달 정도. 예.
알겠죠?
네.
끝.
찾아낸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